안녕하십니까. 농사와 택시입니다. 제가 미국 여행을 온 지가 벌써 이제 오늘이 14일째, 15일 예정으로 왔으니까 이제 오늘 하룻밤 새고 나면 내일 아침 07시에 이제 출발을 하게 되는데, 여기, 할아버지는 말 다 했어. 하고 싶은 얘기 다 미리 했기 때문에 시연이만 오면 돼.
안녕하세요.
벌써 잠옷으로 갈아입었네?
네.
이제 내일 할아버지 할머니는 내일 출발해요.
네.
한국으로 갈 거예요. 시연이 그동안에 잘 있고,
네.
유치원 잘 다니고, 우리 시연이가 지금 몇 살인가?
6살.
6살. 영어로 한번 해봐.
6.
Six.
6 years old.
응? 뭐라고?
6 years old.
6 years old. 이름은 뭐라고 그래?
Olivia.
올리비아.
그러고 미국 name이 한국 name을 따라하면 시연윤.
시연윤.
왜냐면 미국은 앞에 하는 걸 먼저.
그렇지. 미국은 이름을 먼저 말하니까. 하여튼 가서, 할머니랑 엄마랑 가서 TV 보고 조금 있다 이제 잠자리 들어야지.
네.
오케이. 어바인에서 이제 출발을 하게 됩니다. LA 공항으로 가게 되는데, 그동안에 이제 14일간, 우리 아들하고 며느리하고, 이게 어디 우리가 호텔 어디 숙소를 따로 정해서 있는 것도 아니고 아들 집에서 같이 이제 숙식을 하면서 이렇게 14일을 보낸다는 게 며느리로서는 쉽지 않은 일인데, 그래도 얼굴 한번 찌푸리지 않고 이렇게 우리를 가이드하고 케어를 해주어서 너무나 고맙고 미안하기도 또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떠나기 전날 우리 아들 며느리가 살고 있는 이 아파트먼트의 그 주변 주거 환경을 한번, 너무나 이 주거 환경이 내가 한국에서 상상했던 그 이상으로 너무나 좋아서 이걸 한번 그래도 그냥 궁금한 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뭐 괜히 오해하실 분들도 있을까 봐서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번 뭐 제가 왔다 가는데 이런 영상 정도는 좀 만들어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 오늘 주변을 돌면서 좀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공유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여기가 바로 이제 그 아파트 단지 입구의 그 교차로, 사거리 교차로입니다. 입구에는 우드버리 레인 아파트먼트라고 이렇게 이제 표시가 써 있어요. 여기가 이제 바로 아파트 들어가는 입구인데, 참 입구부터 이렇게 아주 조경이 아주 멋있습니다. 여기 이제 가운데 중앙분리대인데, 중앙분리대 이쪽은 나오는 길이고 분리대 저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길이고 그런데, 분리대를 거쳐서 이제 쭉 가면서 보면 오른쪽 왼쪽에 이제 아파트가 형성되어 있는데, 이 아파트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20층, 30층, 40층 그런 고층 아파트가 아니에요. 여긴 그런 게 일절 없더라고요. 여기는 전부 높다고 그래야 3층, 제일 높은 게 4층이고 그런데, 여긴 뭐 땅이 넓은 나라니까 굳이 위로 다 높게 지을 필요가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길 한가운데 그러고 서 있으면 어떡해. 빨리 뛰어.
뭐 이제 이게 청솔모인데 여기는 청솔모가 그렇게 많아요. 그냥 사람을 봐도 피하지를 않더라고요, 청솔모가. 지금 요 아파트 그 입구, 요 수영장 들어가는 그 게이트 포스트 위에 이제 이렇게 올라앉아 있는데, 청솔모가. 뭐 청솔모는 너무 흔해가지고 주변에 잣나무가 많아서 그런지 청솔모가 이렇게 많더라고요. 근데 사람이 가도 가까이 가도 피하질 않아요. 지금 얘도 가지 않고 빤히 쳐다보고 있어요. 움직이지도 않고.
<laughs> 아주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네. 됐어, 이제. 가도 돼. 다 찍었어. 다 찍었어, 이제. 가도 돼. 오케이. 가도 돼. 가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도 뛰네.
이제 이 아파트 단지 앞에 이렇게 주민들이 즐길 수 있는 이 휴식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수영장도 있고, 수영장도 이 보면은 이 찬물로 채워진 수영장이 있는가 하면 그 옆에 또 따뜻한 물이 나오는 그런 풀도 옆에 있어 가지고 얼마든지, 이건 또 따뜻한 물이 나오는 풀이거든요. 그래서 와이프가 한번 이렇게 손을 담궈 보는데 김이 모락모락 나고, 이렇게 이제 풀장까지 이렇게 마련이 돼 있어서 주민들이 더운 한낮에는 누구든지 와서 여기서 수영을 할 수 있고, 이게 아파트가 3층으로 이렇게 돼 있다고 그래도 여기 보면 1층은 전부 차고지예요. 그러니까 2층, 3층에 4가구씩 2층, 3층이 사는데 아래층은 전부 차고지로 이렇게 8개가 돼 있어서 1층은 차고지, 2층, 3층 4가구씩 이렇게 딱딱 그렇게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차 없어.
그래서 참 여기는 그런 것들이 잘 돼 있고, 우리처럼 뭐 한 30층, 40층 그런데 주차할 데가 없어서 주차 공간이 부족해 갖고 난리들 치고 뭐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외부에서 온 차들은 여기 단지 내에 도로도 넓기 때문에 한쪽 가에 이렇게 주차를 해놔도 누가 뭐라는 사람이 없어요. 옆으로 얼마든지 비켜갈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렇게 아파트 전체를 한번 둘러보고, 뭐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얘기할 게 많이 있지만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주변을 둘러봤고요. 다음 영상은 한국에 돌아가서 제가 이 14일 동안 다니면서 인지도가 높았던 관광지 위주로 해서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볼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한국에 돌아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